전도란?
안녕하세요. 누가 일구사팔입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샬롬.
오늘의 본문 말씀.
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 수 있겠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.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일 절 말씀. 아멘.
전도란 하나님이 이미 택하시고 부르시기로 정한 그 사람을 데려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전도는 간단한 것입니다. 전도의 열쇠는 오직 성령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. 빌립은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. 내가 가서 설득해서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. 전도에 대해 우리가 오해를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. 전도란 하나님이 이미 다 준비해 놓은 익은 감을 따는 것과 같습니다. 하나님 모든 환경을 다 만들어 놓았기에 나는 가서 말만 하면 되는 것이 전도입니다. 하나님이 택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절대로 반응하지 않습니다. 에디오피아 내시는 하나님이 이미 다 익혀놓은 감과 같습니다. 빌립이 가서 따온 것뿐입니다. 따라서 전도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. 전도가 두렵지 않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. 믿음으로 씨를 뿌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. 아멘.
오늘의 말씀 암송.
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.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. 아멘.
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!